안녕하세요. 푸피푸제와 함께하는 랜선 쇼핑. 브랜드색이 확실하면서 자유로운 디자인이 눈에 띄는 오픈 와이와이에 왔습니다. 형식에 벗어난 감각적인 디자인의 옷들로 매 시즌 푸피푸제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오픈 와이와이. 함께 쇼핑해 보실까요? 우선 저희는 hobo bag 시리즈가 궁금했었는데요. 실버 덕후인 저희가 그냥 지나칠 수 없겠죠? 주름진 crinkle 소재의 모토 hobo bag. 딸기 우유빛 컬러로 실물이 훨씬 예쁜데 영상에 백 퍼센트 안 담겨 속상하네요. 봄, 여름 시즌 상큼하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시그니처인 꽃 프린트가 가방으로도 나왔네요. 푸피에게 너무 잘 어울렸던 사이클링 저지 top입니다. 오픈 와이와이의 매력은 여성성 짙은 feminine 스타일부터 이렇게 스포티즘한 디자인까지 넓은 스펙트럼의 디자인이 매력적으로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저지탑 소라색도 정말 예쁘죠? 이런 옷은 하의를 아예 힙하게 트랙 팬츠도 좋지만 스커트로 girlish하게 mix match도 좋아요. 어, 컬러 선택창에 또 왔습니다. 컬러감이 너무 예뻤던 이 소재는 셔츠와 스커트 버전이 있었는데요. 푸제는 스커트를 입어보았습니다. 셔츠를 허리에 묶은 듯한 디자인이죠? 오늘 입고 있던 룩에도 잘 어울려서 이대로 사서 갈아입고 나갈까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던 스커트였는데요. 상의는 그냥 편한 티셔츠로 심플하게 입어주세요. 소라와 오렌지 콤비의 other 컬러도 있습니다. 오픈 와이와이의 티셔츠는 남녀 공용인데요. 여자가 입기 조금 크지만 사실 저희는 이 맛에 여기 티셔츠 애정하죠. 드디어 권푸피의 one pick이 나왔습니다. 보자마자 어 이건 푸피 옷인데? 하는 옷들이 있거든요. 이 top이 바로 그런 옷이었어요. 신축성 있는 저지 소재에 프릴 trimming이 가미된 매력적인 top입니다. 여름에 이렇게 단독으로 하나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등이 많이 파여서 속옷을 신경 써서 입어줘야겠죠? 같은 디자인으로 mesh 소재의 camo 패턴도 있었습니다. 올 시즌 빼놓을 수 없는 시어한 아이템. Flower appliqué 디테일이 너무 예쁘죠? 여름에는 sleeveless top과 layered 하거나 휴양지에서는 단독으로만 입어도 너무 스타일리시할 것 같은데요. 하의를 캐주얼하게 mix match 해볼게요.
이번 봄, 여름엔 벌룬 스커트 하나 있어야 하는 거 아시죠? 블랙으로 입어볼게요. 기장이 많이 짧긴 했는데요. 키 백육십에 푸제가 단독으로 입기에 괜찮았습니다. 마이크로 미니스커트라 상의는 오버핏으로 믹스 매치하면 좋겠죠? 키가 백육십칠인 푸피에게는 너무 짧아서 단독으로 입긴 부담스러웠어요. 키가 크신 분들은 레깅스나 슬림한 저지 팬츠에 레이어드 해보세요. 신발도 잘하는 오픈와이와이. 못하는 게 뭐죠? 여기 디자이너분들. 실버 컬러의 lace-up 포인트 힐 한번 신어봤습니다. 실버는 언제나 사랑입니다. 맨살에도 예쁜데 실버 컬러라 그런지 블랙 삭스에도 잘 어울리네요. 푸제는 스트랩 발레 플랫을 신어봤어요. 소가죽에 부드러우면서 탄탄함이 느껴지고요. 탈부착 가능한 벨크로 스트랩으로 실용성도 돋보여요. 푸피의 눈에 쏙 들어온 유니크한 티셔츠. 기본 티셔츠 같지만 소매 끝 디테일을 봐주세요. 매듭으로 이렇게 묶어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플하지만 유니크한 디테일이 있는 옷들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지갑 자주 잃어버리는 푸피는 어딜 가나 지갑 구경 중.
보자. 이렇게 안 올려.
여러분, 이 자켓 한번 봐주실래요?
아니다.
김푸제, 권푸피의 같은 옷 다른 느낌인데요.
진짜 잘 어울린다.
푸피에게는 너무 단정한 졸업식 느낌이라 푸제에게 넘겨줬는데요.
아, 귀, 귀여운 건 언니가 입어야 되구나.
푸제에게 더 잘 어울리지 않나요?
걸렸을 땐 나 귀여운 너무 예쁘다.
저희는 체형 때문인지 같은 옷으로 다른 느낌을 낼 때마다 재밌어 하는데요.
어, 나는 아까 완전 진짜 졸업식이었는데.
러블리한 감성 한 스푼이라도 들어가면 푸피보다는 푸제가 입는 걸로.
잘 어울린다.
이렇게 폭풍 같은 쇼핑이 끝났습니다. 예쁜 게 너무 많아서 저희는 혼란스러울 정도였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푸피와 푸제는 다음 랜선 쇼핑으로 다시 돌아올게요.